오늘의 말씀은 시편 75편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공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낮출 자를 낮추시고 높일 자를 높이시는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이자 찬양의 이유가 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자기 힘과 노력으로 높아지려 하고 뻣뻣한 목으로 자기의 뿔을 과시하며 이 세상의 삶을 전부로 알고 살아갑니다. 반면 하나님께 삶을 맡기고 그분의 손을 의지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지는 것 같아 보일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낮추시고 높이실 것을 인내하며 기대하기 바랍니다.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자녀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과 현상을 뛰어넘어 시인처럼 하나님의 때를 소망하며 감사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이 무너지는 것 같고 사람들은 저를 외면해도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게 하소서. 불의함이 득세하는 세상에 눌리지 않고 의로우신 뜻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말씀 앞에 마음을 낮추고 순복함으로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